장바구니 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주부들은 조금이라도 값이 싼 먹을거리를 찾기 마련이죠. 요즘 몸에 좋은 오리고기가 값이 저렴하다고 하는데요. 환절기 온가족 보양식으로 오리고기가 어떨까요?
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남산. 가족, 친구, 연인들과 산책이나 운동을 하러 나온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의 발걸음이 빨라진 이유.
운동도 끝나고 네. 좋은 냄새도 나고 몸보심 하러 오리고기 먹으러 갑니다.
사람들 눈길 발길 사로잡은 곳은 오리고기 시식회장. 지글지글 익어가는 소리에 군침이 절로 돌고 푸짐하게 담아 한입 맛보면
예, 맛있고요. 냄새도 덜 나고 쫄깃쫄깃하고 좋으네요. 담백한 것 같아요.
올 남산에서 어, 오리고기 소비 행사 촉진대를 하게 된 동기는 우리가 현재 국민 건강을 책임지고 우리 따뜻한 봄 날씨에 삼천 명분의 오리고기를 그 준비를 했습니다. 많이 드시고 건강과 행복 찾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려 삼천 명분의 오리고기! 하지만 굽기가 무섭게 자취를 감춥니다. 오리고기만큼이나 반가운 얼굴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리 홍보대사 박준영입니다. 쏜다는 얘기죠. 오리 한번 오늘 제대로 한번 쏴드리기 위해서 오늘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뭐 걷기 대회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제 다녀오셔서 출출하시니까 오리 드시라고.
개그맨 박준영 씨는 지난해부터 오리고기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데요. 오리고기를 잘 알게 되면서 마니아가 됐다고 합니다.
우리 성장기 어린이들의 뭐 발육은 당연한 거고 이 기억력 향상에 두뇌에 그렇게 좋은 오리입니다. 오리 주는 사람이 정말 최고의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네, 오리. 네, 정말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리고기는 성장기 어린이나 학생들에게도 좋은 식품인데요. 다른 육류보다 비타민 A, B와 칼륨, 레시틴이 풍부해 두뇌 성장과 기억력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 면역력 향상에도 그만인데요. 건국대 축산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오리를 먹은 대학생 스무 명의 백혈구 수치 변화를 볼 때 면역 시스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오리고기가 오장육부의 기능을 조화롭게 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해독작용으로 폐와 신장의 기능을 좋게 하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도 오리고기는 삼 년 동안 가장 저렴한 가격을 기록 중인데요. 사월 들어 오리 산지 가격은 일 년 전보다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봄을 맞이해서 현재 오리고기가 우리 국민들의 참 그 적합한, 먹기가 좋은 적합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 이 봄, 화창한 봄 날씨에 오리고기를 많이 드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가정의 행복과 또 우리 농업 발전에 그 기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른한 봄, 몸에 좋은 오리고기로 온 가족의 건강을 챙겨보면 어떨까요?